브라질 탑뉴스 미디어 듣는 뉴스를 시작합니다. 경찰 멋져요. 말이 정말 커요. 아이다움의 체험학습. 현장 르포를 통해 재미난 학습 현장을 취재했다. 봉해지로에 위치한 아이다움 유치원에서는 사월 십팔일 아이들이 경찰 기마대의 말과 만나는 체험학습 시간을 가졌다. 이성화 원장은 사월달 생활 주제인 우리 동네 수업 활동을 계획하면서 지역사회와 연계한 활동을 통해 아이들에게 보다 유익한 교육을 제공하고자 교직원 모두가 한마음으로 연구하고 노력하여 특별하고도 의미 있는 활동을 준비하게 되었다고 소개했다. 이성화 원장은 이날 수업을 통해 아이들이 안전에 대한 생각과 늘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수고하는 군경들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형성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취지로 진행하게 되었다고 덧붙였다. 그러한 뜻을 흔쾌히 수렴한 헤지멘토 두카발라리아 노비지 줄리오와 꾸아르텔 제네랄 다 폴리시아 밀리탈 기관의 협조를 얻어 이날 아이다움 유치원까지 세 마리의 군마와 군경, 파비오 프란코 사르젠토와 지에고 에메헬로 솔다도 그리고 홉손 까보 군경이 직접 방문을 했다. 이날 행사를 도운 군경 휘게레도 사르젠토가 아이들과 대화하며 기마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진 후 바로 말과의 만남을 시작했다. 아이들은 가까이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말을 보고 놀라면서도 기쁜 표정을 지었다. 경찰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말을 직접 만질 수 있도록 하는 가운데 아이들은 행복한 비명을 지르기도 했다. 처음에는 말을 쳐다보며 굳은 모습을 보였지만 그것도 잠시 아이들은 천천히 말에게 다가서서 쓰다듬어 주었다. 차례로 질서 있게 행동한 아이들은 아쉬움을 달래며 말과의 작별 인사를 나누었다. 천진난만한 아이들의 행동과 대화는 폭소로 이어졌으며 잊지 못할 좋은 추억을 남겼다. 아이다움 유치원은 창의 교육, 감각 교육, 오감 활동을 해오고 있으며 또한 한식과 브라질 음식 등 많은 경력을 가진 조리사 지아고를 통해 아이들의 건강에 많은 신경을 써오고 있다고 소개했다. 정기적인 간호조무사를 통해 신체검사도 진행하지만 병원을 두려워하는 아이들의 정신적인 힐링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전했다. 이날 행사에 참여한 동안 아이들의 웃음이 떠나지 않는 것과 스스로의 학습 참여 자세 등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아이들과 말의 만남은 비록 짧았지만 그 표정과 기뻐하는 모습의 여운은 오래 남았다.
안녕하세요. 창의교육기관 아이다움 유치원 이성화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시간을 아이들과 함께 가졌는데요. 사월달 생활 주제인 우리 동네 수업 활동을 진행하면서 지역사회와 연계한 활동을 계획했습니다. 친구들에게 보다 유익한 교육을 제공하고자 선생님들과 한마음으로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어, 또 지역사회에서 군경기마대에서도 흔쾌히 승낙을 해줘서 오늘 아울라가 아이들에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약 삼 주간의 회의를 거듭해서 드디어 친구들이 군경말, 군경기마와 또 군경분들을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평소에는 부모님들의 차 안에서 빠르게 구경으로만 하면서 접했던 군경기마대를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마주하고 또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우리 아이들 마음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아울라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고마운 이웃에 대한 마음을 형성하고 또 안전에 대한 생각도 더불어 하게 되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가정에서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아이다운 앞으로도 아이들의 참 교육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하루하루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오롯이 교육에만 집중하고 행복한 하루를 지낼 수 있도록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우리 아이다움 학부모님들과 또 지역사회 모든 교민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